팔월 십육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안식일 규례에 대한 말씀, 그리고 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성막 건축에 필요한 재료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실 안식일 준수에 대한 명령은 이미 성경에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다시 언급이 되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 차례 반복해서 계속해서 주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처럼 안식일 준수에 대한 말씀이 전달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모든 언약을 포괄하는 대표적인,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반드시 지켜야 할 아주 기본적인 율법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 건축이라는 대역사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에 앞서서 안식일 명령이 먼저 그리고 다시 주어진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마도 대역사 앞에서 사소한 것처럼 보여지는 안식일 준수가 자칫 소홀히 될 위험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는 다시금 재차 이런 안식일 준수 명령을 반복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의 이러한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한 것이죠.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 준수는 단순히 일주일 가운데 하루의 일을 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신성한 창조 역사와 그리고 거룩한 구속 사역을 기억하며 하루의 노동을 쉬면서 영과 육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영과 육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사역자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수많은 성도들이 주일에 교회에서 봉사를 하다가 시험에 들거나 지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일에 예배를 통하여 영과 육이 쉬어야 하는데 영과 육을 더 고되게 하는 날이 주일이 된 지 오래 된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의 시스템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더 주된 요인은 그 마음 가운데 교회의 봉사가 진정한 영혼의 쉼을 가져다 주지 않는 것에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할 기회를 잡았다고 생각하셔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는 교회 봉사가 왜 육의 쉼과 영의 쉼을 안겨주지 못하는 것일까? 그렇다면 비대면 예배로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남은 주일을 마냥 쉬면서 보내는 것이 진짜 육의 쉼과 영혼의 쉼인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안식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일주일 가운데 하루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다시 이어나갈 수 있도록 나의 주위의 환경들을 계속해서 변화시켜야 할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그런 환경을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배 이후에 충분한 대화와 깊은 교제, 그리고 깊은 나눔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녁에는 가족들과 함께 성경을 주제로 하는 그런 영화 한 편을 본다면 더 유익한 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이 바로 이런 것이었죠. 삼 절입니다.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불도 피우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처럼 요긴한 것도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안식일만큼은 이러한 필수적인 것조차도 금지시키셨습니다. 불을 피우고 음식을 굽거나 삶는 것과 같은 이런 삶의 가장 기본적인 수단도 노동으로서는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고대에는 이 불을 피우는 것이 상당한 노동거리였습니다. 즉 자신의 육신을 위한 사소한 노동도 삼가하면서 안식일을 철저하게 드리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말씀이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일주일 중 하루를 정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데 온전히 투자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불필요한 노동도 삼가하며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 다음은 본격적인 성막 건축 사역의 준비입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릴 이 예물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성막의 주요 구성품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부터 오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만물과 온 세계는 모두 하나님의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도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질은 물론이거니와 시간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셔서 관리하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면 언제든지 우리의 것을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물질과 시간 모두 말이죠. 어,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원하는 마음입니다. 마음에 불편한 것이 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아야 할 것이죠. 어, 사실 하나님은 이 드리는 자의 물질과 시간이 아닌 그 마음을 가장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 건축을 위하여 다음과 같은 예물을 헌물로 드렸습니다. 육 절부터 칠 절인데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육 절에서 언급된 실은 제사장의 의복, 성소의 덮개, 휘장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염소털로는 성소의 두 번째 덮개, 숫양과 이 해달의 가죽으로는 성소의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덮개를 만드는 데 필요한 예물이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등유는 감람나무의 열매에서 얻은 기름이고 관유는 감람나무의 기름에 몰약과 육계와 창포 그리고 계피의 향을 섞어서 만든 기름이죠. 어, 특히 이 관유는 성막의 모든 어, 물품에 발라서 지성물로 구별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 여기서의 향품은 소약향, 나감향, 풍자향, 유향을 가리킵니다. 즉 이것으로 만든 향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성소의 분향단 위에서 태워졌습니다. 구 절입니다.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호마노는 이 에봇의 양쪽 견대에 부착된 보석으로 여러 색을 띠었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에봇은 앞치마처럼 생긴 옷으로 긴 옷이죠. 대제사장이 제일 겉에 입은 옷이었습니다. 십 절입니다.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일꾼을 모으실 때 각기 마음이 지혜로운 자를 택하셨습니다. 즉 각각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따라서 성막의 여러 부품들을 직접 만들 자들을 말하는 것이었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나눠주신 은사는 제각기 다릅니다. 하지만 목적은 동일하죠. 모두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또한 그분에게 쓰임 받음에는 귀천이 없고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게 없는 능력으로 인하여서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불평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분명히 남에게는 없는 것이 나에게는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 나만의 재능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것을 잘 활용하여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뤄나가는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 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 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처럼 성막 건축은 남녀 또는 족장과 평민 할 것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동참과 헌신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모든 능력과 심지어 재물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은 그분으로부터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진 바를 요구하실 때 우리는 그것을 즉시 돌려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남녀의 구분도 그리고 빈부의 격차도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가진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행하시는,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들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